하나님이 경고하셨던 왕정의 폐해는 므낫세 통치기에 더욱 명확하게 드러났고 결국 오백 년의 왕정제도가 끝을 향해 달려갑니다. 이사야와 미가 선지자가 활동했던 히스기야 시대가 막을 내리고 이제 그의 뒤를 이어서 열두 살의 므낫세가 왕위에 오릅니다. 하지만 그는 아버지와는 정반대로 악한 길을 행하며 나라 곳곳에 우상을 만들었고요. 이방신 앞에 엎드립니다. 므낫세가 죽고 그의 아들 아몬이 왕위에 오르지만 그도 역시 아버지의 악한 행위를 반복하자 신복들이 반역을 일으켜 그를 죽입니다. 백성들은 그 반역 세력을 폐하고 아몬의 아들 요시야를 왕으로 삼습니다. 요시야는 그동안 지켜지지 않았던 유월절을 다시 지키게 하는 등 율법을 성실하게 지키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요시야는 애굽 왕 느고와의 전쟁에서 전사하고 맙니다. 요시야가 죽자 우상숭배에 깊이 젖어있던 백성들은 금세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그 뒤를 이어서 아들 여호아하스가 왕위에 오르나 그는 애굽으로 끌려가고요. 요시야의 다른 아들 엘리야김이 나라를 맡습니다. 엘리야김은 애굽의 많은 조공을 바치기 위해서 국민들로부터 과도한 세금을 거두어 들이는 등의 악한 모습을 보입니다. 이렇게 남유다는 점점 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요시야는 여덟 살이라고 하는 어린 나이에 왕이 되지만 그의 조부나 아버지와는 달리 하나님의 뜻대로 국가를 치리하고자 노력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는 바알 신상을 헐었고요. 이방신 분향단을 파괴했으며 우상을 깨트리는 등의 대대적인 개혁을 단행합니다. 이후 성전에서 그동안 사라졌던 율법책을 발견하고 유월절을 다시금 지키게 합니다. 요시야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을 보이며 지금까지 방치되어 있던 성전을 수리하고 신앙의 회복을 위해 노력합니다. 그는 남북 분열 이후에 세워진 전체 사십여 명의 왕들 중에서 가장 성실하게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했던 왕이었습니다.
악한 시대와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역할을 감당합니다. 물론 가뭄에 콩나듯이 적은 숫자이기는 하지만 그들은 세상 가운데 빛을 발합니다. 악한 세상에서 인류를 벌하실 때 의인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피조 세계를 이어갔습니다. 불평하고 원망하는 백성 가운데서 모세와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가며 주의 계획을 성취해갔습니다. 사사기의 암흑 속에서도 보아스와 나오미는 메시아의 오실 길을 예비합니다. 이렇게 세상의 타락과는 별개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역할과 책임을 감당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시대도 악하고 타락했나요? 그러기에 더욱 믿는 우리들이 구별되고 영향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준비되고 펼쳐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 악한 왕들 사이에서 우뚝 선 요시야의 개혁이 참 멋있습니다. 악한 세상 속에서 우리도 주님의 뜻을 붙들고 힘차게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어둠 속에 빛이 되는 우리 자신과 가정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